안녕하세요. 성공한 아빠입니다. 어, 저는 불과 삼 년 전까지만 해도 회사 월급을 벗어나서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어, 여러분들과 똑같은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회사를 다니지 않은 지 이제 이 년이 넘었고요. 회사를 다니면서 준비했던 뭐 부동산이나 온라인 장사를 통해서 지금은 월에 순수익 이천만 원 이상을 벌고 있는 그런 경제적 독립을 이룬 그런 성공한 아빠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어, 평범한 직장인이 불과 삼 년 만에 경제적 독립을 이루었는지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걸 준비를 했냐면, 제가 어떻게 처음에 월에 순수익 삼백만 원 이상을 벌었는지에 대해서 오늘 그 노하우를 잠깐 설명을 드릴 거니까요. 어, 한번 영상 잘 시청해 주세요. 여러분은 지금 받으시는 월급에 만족하시나요? 저는 대리 십 년 차에 삼백오십만 원 정도 받았었는데요. 저는 진짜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월급 외에 수익이 어떤 게 있는지 찾아봤는데요. 대리운전이 있었고 뭐 쿠팡 이츠 같은 배달이 있었어요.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퇴근 후에 일곱 시에 퇴근을 이제 하면은 통상적으로 열 시까지 한다고 했을 때 하루에 세 시간을 할 수 있거든요. 한 시간에 한 만 원 정도라 그러면은, 어, 세 시간이면은 삼만 원 정도 벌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삼만 원에다가 제가 한 달 내내 못하니까 한 이십 일 정도 하면은 한 육십만 원 정도 한 달에 벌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 배달 일을 하면 어떨지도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퇴근 후에 일곱 시부터 시작을 해서 열 시까지 한 시간에 두 번 할 수 있다고 치면은 여섯 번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여섯 번에다가 한 번 할 때 사천 원을 벌면 이만 사천 원이에요, 하루에. 이만 사천 원에 이십 일 곱하면 한 달에 한 오십만 원 좀 안 되게 벌겠네요. 이렇게 번 돈이 기름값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삼백오십만 원을 받아서 추가로 사십에서 육십만 원이 생긴다 할지언정 차 기름값에다가 뭐 차를 만약 할부로 샀으면 할부금 들어가죠. 그 다음에 집 대출금 들어가죠. 그리고 아직 먹는 건 쓰지도 않았는데도 들어가는 돈이 엄청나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어, 노동으로 해서는 어, 저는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또 생각한 게 어떤 거였냐면 오프라인 장사였어요. 이것도 제가 봤더니 창업하는데 일억 정도의 투자금이 들더라고요. 어, 그만큼 리스크가 크잖아요, 일억이면. 그래서 저는 오늘 온라인 장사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근데 제가 이 온라인 장사를 하는 이유가 있어요. 어떤 거냐면, 우선 저는 무자본 창업, 그러니까 저 같은 흙수저는 무자본 창업 아니면 어렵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무자본 창업이어야 한다. 그리고 두 번째는 망해도 상관없어야 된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무자본 창업이고 두 번째는 망해도 상관없어야 된다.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 처음에. 근데 이 온라인 장사라는 게 거창한 것 같지만 사실은 뭐 쿠팡에서 물건 팔고 스마트스토어에서 물건 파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파는 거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이런 거를 할 때 있어서 가장 직장인들의 가장 큰 진입장벽이 어떤 거냐면 사업자 등록증을 내도 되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업자 등록증이 지금 걱정인 거죠. 근데 사실은 제가 사업자 등록증을 냈다라는 사실을 주변에 말하지 않으면 회사에서 전혀 모릅니다. 만약에 회사에서 안다면 그거는 제가 엄청나게 매출을 많이 올려서 사대보험에 문제가 있는 경우인 거예요. 그게 진짜 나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시면 어머니 아버지 이름으로 사업자 등록증을 내시면 되고요. 결혼하신 분들은 아내분의 명의로 사업자 등록증을 내서 하시면 괜찮습니다. 무방합니다, 이거는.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삼 년 전 회사를 다니면서 했던 온라인 장사 수익을 화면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시간을 거슬러서 이십일 년도로 갈게요. 이십일 년도 일월부터 일월, 일월 삼십일일 한 달치 어, 십삼만 원 벌었네요. 십삼만 원. 그러면은 뭐 그 전달에 얼마 벌었냐? 그 전달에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도에 시작은 했지만 이십 년도에 안 했네요. 이십 년도에 없, 안 했으니까 없네. 이십 년도에 없고 이십일 년도에 일월 달에 어, 십삼만 원 정도 매출이니까 뭐 수익으로는 어, 얼마 안 되네요. 한 이만 원 좀 안 되게 벌었네요. 이만 원 안 되게 벌었는데 제가 이월 달엔 얼마 벌었는지 한번 보세요. 어, 이백만 원이네요. 이백만 원. 이백만 원이니까 여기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벌었거든요. 그러면은 십오 퍼센트 정도예요, 이 마진이. 곱하기 십오 퍼센트는 어, 제가 삼십육만 원 정도 벌었네요. 삼십육만 원. 근데 삼월부터는 얼마를 벌었을까요? 삼월. 이 오백만 원이 넘어요. 오, 팔, 팔, 오, 일, 이, 칠 곱하기 십오 퍼센트. 그러면은 오, 팔십, 팔십팔만 원 벌었네요. 그러면 사월달 볼까요? 사월달. 사월달인 사월 일일부터 사월 삼십일. 어, 천오백 벌었죠? 그러면은, 아, 번 게 아니고 매출이죠. 매출 팔, 일, 사 곱하기 십오 퍼센트 이백 이상 벌었죠. 그러니까 저는, 어, 일, 이, 삼, 사, 사 개월 만에 이제 이렇게 이백 이상 번 거예요. 이십일 년도에 시작을 해서. 근데 이제, 어, 이거 말고도 매출은 이게 지금 몇 년이죠? 이십사 년도인데 이십사 년도 일월이잖아요. 지금 여기에 신경을 거의 안 쓰고 있, 있음에도 오늘 날짜면은 이십육 일이네요. 이천육백이죠. 이천육백이 십오 퍼센트. 어, 삼백만 원 이상 벌고 있죠. 삼백구십만 원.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끝물이 아니고요. 계속 돈을 벌고 있습니다. 이것만 해서도요. 이 방식이 어떤 거냐면, 온라인 장사가 어떤 방식이냐면, 그냥 아까 말씀드렸죠? 쿠팡이나 네이버에 상품을 올린다는 개념이잖아요. 근데 이제 왜 제가 이거를 온라인 장사라고 표현을 했냐면, 우선은 저는 이거를 큰 규모로 해서 사업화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그런 거죠. 어, 아까 전에 오프라인 가게를 운영할 때 창업 비용이 일억씩 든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회사 다니면서 신발 가게도 내고요. 그 다음에 호프집도 하나 내고, 그리고 슈퍼도 하나 내고 이렇게 냈어요. 내면은 하나하나가 다 일억씩 든다고 치면은 네 개, 다섯 개 내면 오억이 필요한 거잖아요. 근데 온라인 장사는 다릅니다. 온라인 장사는 제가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제가 지금 현재 운영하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제가 지금 도시락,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치면은 도시락 가게도 운영하고요. 그 다음에 침구류 가게도 운영하고요. 운동용품 샵도 운영하고요. 이렇게 운영하는데 창업 비용이 없어요. 제로예요, 제로. 어, 정말 창업 비용이 없네요. 제로입니다. 제로. 근데 이런 것들을 여러 개를 갖고 있어요. 가게를 하나씩 하나씩 온라인 세계에서 만들어 가시는 게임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하나가 잘 돼서 월에 삼백만 원을 벌면 그걸 기반으로 가게를 계속 늘려나가는 방법입니다. 어때요? 좀 흥미 있지 않으세요? 그래서 처음에는 무리하지 않고 어, 위탁 방식으로 운영을 하시면 돼요. 위탁 방식은 어떤 건지 제가 한 설명을 드릴게요. 위탁 방식이 뭐냐면은 온라인에 가게를 개설하잖아요. 판매자인데 뭘 팔아야 될 거잖아요. 팔아야 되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 것들은 도매 사이트에서 물건을 가져옵니다. 도매 사이트, 뭐 도매꾹 들어보셨죠? 도매꾹이나 뭐 오너클랜이나 뭐 온채널 같은 데서 물건을 가져와요. 그래서 그 가져온 물건을 내 쿠팡이나 내 스마트 스토어에 올리는 거예요. 근데 올릴 때 이제 어, 도매 사이트에 있는 썸네일과 상세 페이지를 활용해서 올리는데, 올리고 나서 이제 주문이 들어올 거잖아요. 그 주문을 도매 사이트에서 하는 거예요. 고객 성함, 연락처, 주소가 나오잖아요. 그, 그거를 이제 가지고 도매 사이트에서 제가 등록한 상품을 도매가로 구매를 하고 이름, 연락처, 주소를 입력을 하는 거예요. 입력을 하면 송장번호가 나오거든요. 그 송장번호를 어, 내 사이트에 등록하면 끝이에요. 왜 이렇게 하냐면 제가 회사를 다니면서 택배를 보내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 온라인 장사를 하는 데 있어서 처음에는 위탁부터 하는 거죠. 제가 택배를 하지 않고 단순 노트북이나 제 컴퓨터 하나만으로도 처리할 수 있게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위탁 판매 방식입니다. 물론 위탁 판매 말고도 사입도 있고 뭐 많아요. 근데 어 그거는 나중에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은 위탁 판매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고민 하실 거예요. 지금 시작하면은 이미 그 끝물 아니냐, 늦지 않았냐라는 질문이 있으실 텐데, 제가 이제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온라인에서 물건을 구매하시나요? 지금도? 안 하시나요? 여러분들 아마 오프라인에서 물건을 구매하시는 것보다 온라인에서 물건을 구매하시는 비중이 더 높으실 거예요. 온라인에서 물건을 계속 구매하시는 지금의 상황이라면 이건 끝물이 아니에요. 왜냐면 온라인 시장은 계속 성장하고 있거든요. 제가 온라인 가게를 또 계속 늘리고 있잖아요. 늘리고 있다는 건 뭐예요? 되니까 늘리는 거겠죠. 안 되면 안 늘렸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작해도 절대 늦지 않아요.
그러니까 시간 투자는 저는 하루에 두 시간씩만 꾸준히 일 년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물건이 팔리면 두 시간 이상씩 하실 거예요. 몸을 갈아 넣을 겁니다. 왜냐하면 돈을 버니까요, 추가로. 그리고 이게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뭐 대리운전하고 그 다음에 배달보다 좋은 게 뭐냐면, 대리운전 배달은 시간이 지날수록 뭐 쌓이는 게 없잖아요. 근데 어, 이 온라인 장사는 제가 온라인에서 뭐 상세 페이지를 더 잘 만들고 썸네일도 잘 만-, 잘 만들고 물건도 더 많이 어, 소싱하고 하다 보면은 뭔가 눈이 계속 높아지고 실력이 늘거든요. 매일 하면 할수록 매일매일 뭔가 발전을 해요. 그러면은 그만큼 발전하는 크기만큼 돈도 계속 늘어납니다. 우선은 상품 소싱 일 단계는 도매 사이트 활용하는 겁니다. 어, 도매꾹이나 온채널, 오너클랜 이거 세 개 활용해 가지고 거기서 이제 상품을 가져오는 거예요. 여기서 가져오실 때 꿀팁은 뭐냐면, 거기 있는 것들 물건을 그대로 올리시면 아마 가격 경쟁하고 이제 물건 잘 안 팔리실 거예요. 거기 있는 제품을 사진 같은 거를 바꾸셔가지고 똑같은 제품인데 똑같은 제품이 아닌 것처럼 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하시면은 아마 도움이 되실 겁니다. 물건이 판매가 되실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구글에 도매 사이트를 쳐보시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제가 뭘 팔고 싶냐면 건강기능식품 도매 하면은 어 이렇게 막 도매 사이트 나오죠. 그러면 제가 신발을 팔고 싶다 그러면 신발 도매 사이트 하면은 여기 이렇게 쭉 나오죠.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쭉 나와요. 이게 이제 이 단계예요. 이 단계. 삼 단계 뭐냐면 일 단계, 이 단계를 통해서 어찌됐건 물건이 판매되면은 제조사를 알 수가 있거든요. 제조사나 유통사를. 제조사나 유통사가 도매 사이트에 물건을 올려놓는 거예요. 그리고 그 도매 사이트에 있는 물건을 저희가 가지고 와서 퍼가지고 이제 제, 제 스토어나 뭐 쿠팡 같은 데에다가 물건을 파는 거잖아요. 사실 그러다 보니까 이 도매 사이트에서 마진을 다 먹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이제 제 마진도 안 좋고 그 다음에 제조사나 유통사 마진도 안 좋겠죠. 이 중간에 이 마진 도매 사이트가 있으니까. 그러면 제가 이제 물건을 쭉, 쭉 팔다 보면 뭐가 팔리는지 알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면 제가 제조사나 유통사에 직접 다이렉트 연락할 수가 있어요. 연락처 찾는 거 되게 쉽거든요. 그러면은 제조사나 유통사의 연락처를 통해서 직접 연락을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가격을 이제 다운시킬 수 있고요. 왜냐면 도매 사이트가 중간에서 빠지니까요. 그 다음에 거기 그쪽을 통해서 제가 제품 오이엠도 할 수 있어요. 이제 그런 제품이 저도 있거든요. 이 제품이 그런 제품이에요. 제품 도시락이죠.
제가 이제 이렇게 이것저것 팔면서 하나 건진 게 이제 이런 냉동 도시락인데, 어, 저도 마찬가지로 여기 도매 사이트를 통해서 물건 소싱했는데 이게 제가 좀 하다 보니까 잘 팔리는 거예요. 잘 팔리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이, 이 제품에 대해서 더 많이 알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제조사에 연락을 해서 이제 또 막 소통을 하게 됐고, 제조사에 연락하다 보니까 제 마진 구조가 좋아지니까 제가 뭐 마케팅도 좀 더 할 수 있었고, 결국에는 그래서 이 제품을 제가 오이엠으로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제품 하나 가지고도 월에 육백 이상을 벌거든요. 제가 이제 삼백 이상 벌었다라고 말씀은 드렸지만 사실 이 제품 하나 가지고도 육백을 법니다. 그래서 상품 소싱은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국에서 물건을 수입해서 하는 방식은 있는데, 그거는 어 제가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은 단계가 있기 때문에 이것부터 우선 하셔야 되니까요. 그럼 하는 방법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일 단계 사업자 등록증 개설하시면 되고요. 통신판매업하고 사업자 등록증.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은 어, 내 명의 좀 애매하면 와이프 명의, 아니면 이제 부모님 명의로. 이 단계 어, 쿠팡, 네이버 등 내가 주력으로 이제 판매되는 플랫폼이 쿠팡하고 네이버거든요. 그러면 쿠팡, 네이버 플랫폼을 공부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쿠팡에서 판매하는 방법, 판매를 하는 거에 대해서 설명이 나와 있을 거잖아요. 쿠팡 자체적으로도. 네이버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 이 안에 틀 안에 들어가서 게임을 하잖아요. 뭐 쿠팡에서 물건 팔고 네이버에서 물건 팔고, 그러면 이 안에 게임의 룰을 알아야 되고 규칙을 알아야 되겠죠. 그 규칙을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규칙 중에서 이제 허점을 이용해서 또 물건을 더 팔 수도 있는 거고, 그 빈틈을 이제 공부를 하면 알 수 있거든요. 그리고 삼 단계는 사업자도 냈고 플랫폼도 공부를 다 했죠. 그러면 이제 상품을 소싱을 해야 돼요. 소싱은 아까 제가 알려드린 도매 사이트를 통해 소싱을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사진을 바꿔라. 동일한 사진을 올리면 이게 이제 서로 가격 경쟁을 하는 피치 못할 상황이 생겨요. 그래서 사진 같은 거랑 상세 페이지 같은 걸 이제 바꿔가지고 상품을 등록을 하고, 이제 거기에 이제 키워드나 마진 같은 거를 어떻게 넣는지 이런 것도 다 설명을 다음 시간에 걸쳐서 드릴 거예요. 그리고 오 단계는 이제 이렇게 등록한 거에 제가 이제 지인이나 이렇게 구매를 해서 리뷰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리뷰 없으면 물건 안 사잖아요. 그러니까 지인 구매를 통해서 리뷰를 좀 쌓고 이제 광고를 돌리면서 이 삼에서 오 단계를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터지면 그거 가지고 이제 온라인 상점 하나 갖는 거고, 또 하나 터지면 또 갖고, 이렇게 해서 계속 늘려나가는 거기 때문에 제가 노력한 만큼 돈 벌 수 있는 겁니다. 어, 여기까지 이제 들어보시니까 어떠세요? 제가 이렇게 도매 사이트에서 찾은 제품을 가지고 이제 마지막에 이렇게 오이엠까지 하게 된 거죠. 이걸로 제가 서두에는 삼백 번다고 했지만 이 제품 하나로 육백을 벌어요. 그래서 어, 성공한 아빠가 어떻게 회사 다니면서 진짜 성공을 하게 됐는지 제가 온라인 장사라는 개념을 통해서 다음 시간부터 이 개념을 정리해서 한 세 편에 이어지게 올릴 거예요. 올리면 그거를 그대로 따라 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하시다 이제 궁금하시면 뭐 댓글 달으시면 되니까 저 한번 믿어보시고 한번 열심히 저희 모두 어, 성공한 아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